4개의 1차 방정식이 한 쌍의 공통해를 갖는다라고 얘기했어요. 자, 그럼 우리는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해서 미지수를 찾아보도록 합시다. 자, 4x, 2x 나와 있으니까 이 식에 두 배를 해서 계수 맞춰줄게요. 4x-y는 11, 그리고 두 배 해주면 4x-10y는 38. 두 식을 빼주면 9y가 될 거고요. 9y는 마이너스 27이 되겠네요. 따라서 y는 마이너스 3이고요. 그때 x는 뭐가 된다? 대입하면 2가 된다. 자, 이 식이 y는 마이너스 3, x는 2가 공통인 해가 되잖아요. 따라서 이제 여기 이 두 식에다가 xy 대입해서 답 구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 식에 대입하면 2a-3b는 마이너스 5. 두 번째 식은 5x, x자리 2를 넣으니까 10 플러스 마이너스 3a가 지금 그쵸, 2a가 된다. 이렇게 두 개 연립하는 거예요. 자, 아래에 있는 식 먼저 살펴보면 10은 5a, 즉 a는 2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A가 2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4-3b는 5, 즉 3b는 그쵸, 마이너스 1이 되어서 b는 여기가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마이너스 9겠죠. B는 3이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a, b를 구해줬고 구하고 싶은 거 a-b는 2 빼기 3, 즉 마이너스 1이 답이 되겠네요.